여러분, 오늘은 판교 현대백화점 놀러 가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입술 상태가 안 좋은데 이 두 조합을 바르니까 이런 좀 미지근한 느낌으로 립을 완성했습니다. 택배 와가지고 이거 뜯어볼게요. 상자 너무 예쁘게 온다. 아! 오! 헉, 귀엽다. 그리고 제가 이게 마음에 들었던 게 굽이 좀 높은 편이더라고요. 오늘 엊그저께 눈이 진짜 많이 와가지고 이거 신고 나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신어도 되겠다, 오늘. 추우니까 장갑도 챙겨주고 무스탕 입고 아까 패딩 부츠 신고 나갈 겁니다. 잠그니까 훨씬 더 폭닥폭닥하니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 너무 귀엽잖아. 와.
꼭 눌렀어야지.
시티브리즈 패딩인데 15만 원대로 할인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모자가 없는 스타일이거든요. 이거 진짜 예뻐요. 대박이야. 진짜 부드러운데 진짜 타가움 하나 없이 색깔이 진짜 너무 예뻐. 바로 개시했어? 택배 이렇게 늦게 왔어, 근데? 뭐야, 그거는? 고구마. <laughs> 안녕, 여러분. 여러분, 택배가 몇 가지 와가지고 같이 뜯어보려고 합니다. 기차표를 지금 찾고 있는데 지금 다 매진이어가지고 지금 SRT 2시간째 들어가 있거든요. 진짜 표가 단 하나도 안 나와요. 그리고 이제 컴퓨터랑 핸드폰이랑 둘 다 하고 있는데 그냥 둘 다 접속 대기가 거의 6,000명이어가지고 연말에 이제 고향에 내려갔다 올라 했는데 실패할 것 같아요. 이런 화이트 기모 팬츠를 샀습니다.
기모가 엄청 두껍게 들어가 있진 않고 약간 얇게 들어가 있는 기모에다가 타이트 팬츠고요. 뒤에는 요거 가네스라 택이 붙어 있습니다. 부분 배송인 것 같아요. 제가 더 많이 시켰는데 여기 안에는 3개밖에 없더라고요. 이런 롱 스커트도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롱 스커트. 고무줄이 아주 짱짱한 기모 롱 스커트 구매했고 이게 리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고 블랙 컬러에 이렇게 좀 이 정도 두께감의 치마입니다. 이번에는 하의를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 제가 이 팬티 스타킹 있잖아요, 여러분. 압박 타이즈. 이거 브랜드에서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이렇게 들어있고 이거 완전 그 홀리데이 시즌 겨냥해서 나왔나봐요. 미쳤다. 그리고 요거에는 항상 거울이 있는 거 아시죠? 로미레 거에는 거울이 있어서 진짜 화장하기 아주 편해요. 진짜 오랜만에 증명사진을 찍으러 갑니다. 핑크 색깔 오프숄더 이런 식으로 해서 입고 싶어가지고 요거에다가 이거 기모 슬랙스, 아이보리색 기모 슬랙스인데 요거에다가 백팩 메고 뽀글이 아우터 가지고 나올 겁니다. 오늘 립이 진짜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근데 핑크핑크한 느낌으로 화장했어요. 25년 다이어리 샀어요. 오늘은 에스쁘아 행사가 있어가지고 아모레퍼시픽에 갑니다. 오늘 나름 그렇게 춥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영상 기온이어가지고 이 니트에다가 이렇게 좀 짧은 <laughs> 스커트 오랜만에 입어주고 확실히 오프숄더에는 머리 깔끔하면 좀 예쁜 것 같아요. 향수는 이거 뿌려줄 거예요. 이거 진짜 진짜 좋거든요. 약간 꽃향이 나는데 식물향이랑 같이 나가지고 엄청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빨리 혼자의 특권.
얼굴이 왜 이렇게 작아져요? 얼굴이 너무 작아지고 있어.
왜요?
수수부해.
<laughs> 닥터 탱글.
어디가
닥터 탱글.
아니, 나 그거 쓰면 손에 쥐나던데.
이렇게 한쪽으로 해서?
아니, 진동이 너무 여기 손에 너무 참.
내 거 화면 엄청 가깝지?
그러네.
그치?
이게 기본 카메라야.
응.
이번 연도 들을 수 있는 걸 들으시고 그 다음에 일단 이걸 보내드리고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랬을 때 저는 솔직히 트루님 말고는 다른 분들 생각이 나진 않았었어요. 워낙 이제
없었으면 제가 브러쉬 제안이 왔어도 못한 딱 기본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만들고자
신주를 잘 안 쓰긴 해요. 왜냐면 단가가
그 로제 파스타고. <laughs> 오, 그렇구나. 맞아. 여러분, 오늘 친구 청첩장 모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나가기 전에 택배 몇 가지 같이 뜯어보고 나가려고요. 진짜 네버 엔딩 택배인 것 같아요. 여기에 지금 5개가 이렇게 와 있는데 하나씩 뜯어볼게요. 저 어제 그러고 이거 택배 뜯다가 손가락 지금 손톱 다 베어가지고 엄청 아파요. 이렇게 크리스마스 카드에다가 다히 이렇게 초대장 들어있고, 가디건인가? 가디건 같은 게 들어있네요. 이거는 이렇게 양쪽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망토인 것 같아요. 이런 패딩 자켓입니다. 엄청 길어가지고 여기까지 이런 롱 자켓이에요. 이런 갈색 무스탕이고 엄청 길죠? 근데 따뜻하긴 진짜 따뜻할 것 같은데 주름이 엄청 많이 져있네.
이런 식으로. 레그워머를 주문했던 걸 기억을 하거든요. 엄청 이렇게 좀 조여가지고 이렇게 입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거 아이보리랑 이거는 블랙 이렇게 두 가지 샀거든요. 생각보다 되게 두껍다. 이 정도 두껍고 속치마 들어있고 일부러 좀 M 사이즈로 샀어요. 스타킹 이런 거랑 입으면 S가 좀 작더라고. 이런 부클 소재 니트 있잖아요. 약간 그레이 색깔 섞여서 너무 귀여워 보이길래 이거 샀습니다. 안에가 이렇게 갈라져 있어가지고 나시 같이 입어야 될 것 같고 핏은 이런 식으로 생겨서 엄청 귀여워요. 직장감은 한 여기 정도까지예요. 무릎에서 한 10cm. 오늘 드레스 코드가 white and black이어서 이런 식으로 입어줬습니다. <laughs> 선영씨. <laughs> 귀엽다, 우리 솜사탕. 2층에 어디 있어?
주소 확인 한 번만 해드릴게요.
떡볶이 먹으러 왔습니다. 여전한. 맛있겠다. 김이 모락모락. 그니까. 너무 좋죠. 응, 나 보여줘.
그래서
생일 축하해. 예쁘다. 아니, 우리만 부메랑.
네, 어떤
너무 맛있다. 아.
우리 선영이가 시집을 가다.
못 가면.